아저씨, 동전 하나만 주세요.
엄마가 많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저씨. 네, 배가 너무 고파요.
진 매드닉, 슈샤이어 여명단의 리더. 그는 오래전 바에단에 의해 노예 검투사로 활동했고 슈샤이어의 노예 해방을 위해 여명단을 꾸려 희망찬 새벽을 불러오고자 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선 노예상 바에단을 반드시 격퇴시켜야 했었죠. 노예 매매로 거대한 부를 축적한 바에단은 질병군단 일리아칸에 접촉하여 그 힘을 취했고, 추적 끝에 바에단은 저택에서 모험가에게 패퇴하고 일리아칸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음, 그따위 천박한 제안이 통하리라 생각했나? 모든 자들이 너와 같이 욕망을 쫓아 영혼을 팔진 않는다.
젠장, 젠장!
이번에도 신세를 지게 되었군. 바에단을 심판할 것이네. 투기장 로아주게.
그렇게 바에단과 일리아칸의 그림자가 사라진 슈샤이어엔 밝은 새벽의 희망이 울려 퍼집니다. 사실 바에단의 저택에는 그가 노예상으로서 쌓아온 막대한 재산이 존재했습니다. 이 재산은 바에단 사망 이후 여명단으로 귀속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슈샤이어는 여전히 어린이들은 구걸하고 있으며 식량은 부족하고 주민들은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저택에 존재했던 많은 금은 보화와 재산을 여명단은 어떻게 사용했기에 아직도 리겐스 마을을 필두로 슈샤이어의 상황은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진 매드닉의 무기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대검인데 후줄근한 복장과 행동은 그가 대륙의 리더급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나약한 존재로 여겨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베른 남부 혼돈의 권자 사건의 여명단이 연합군으로서 출전했지만 사람들은 그들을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출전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다른 대륙의 상징이 되는 인물들이 특별한 능력과 무기를 이용해 엄청난 연출을 보여주는 반면 바에단을 처치하고 막대한 재화를 손에 넣은 진 매드닉은 자기 무기를 새로 장만하는 것조차 돈이 아까운 건지 그대로 기본 대검을 들고 돌격합니다. 뛰어난 활약상이나 무게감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이 아닌 대체 왜 참석했는지 모르겠다 수준으로 가벼워지고 있는 무거운 인물 진 매드닉. 하루빨리 슈샤이어 여명단에 감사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따위 천박한 제안이 통하리라 생각했나? 모든 자들이 너와 같이 욕망을 쫓아 영혼을 팔진 않는다.
어서 오게나. 모코코를 대표하여 멀리서 온 코코모에게 감사를 표하네.
오래전 거인 토토이크는 강한 재채기를 했고 그로 인해 토토이크의 모코코 씨앗들이 전 대륙에 흩어지게 됩니다. 모코코 씨앗은 모코코 종족이 태어나는 알과 같은 형태이지만 토토이크 섬 안에서만 부화하여 모코코로 태어날 수 있기 때문에 모코코 마을의 촌장 토토마는 모험가에게 부탁하여 흩어진 이 씨앗을 다시 모아와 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모코코의 리더이자 토토이크를 관리하고 있는 토토마는 사실 모코코 종족이 아닙니다. 그는 캐슈 열매 주스를 마신 인간이죠. 오래전 여행자로서 모험을 하던 토토마는 토토이크에서 모코코를 만나게 되고 사랑에 빠집니다. 토토마를 위해 모코코가 캐슈 열매 주스를 마시고 인간처럼 거대해지고자 했지만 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캐슈 열매 주스로 모코코가 인간이 될 수는 없었죠. 하지만 그것을 보고 있던 토토마는 자신이 캐슈 열매 주스를 마시곤 모코코와 같이 몸을 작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곤 평생 함께할 것이라며 둘은 여행을 떠났고 이후 모코코 마을에 정착하여 촌장이 되었습니다. 토토이크의 지역 짓밟힌 꽃밭에 인간의 장화가 있는데 그 장화의 주인이 바로 토토마입니다. 모코코와 토토마의 사랑 이야기는 현재까지도 숨겨진 이야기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에스더 카단의 진실은 로스트아크가 게임을 오픈하기도 전에 리샤의 편지에서 언급되었습니다. 오래전 로스트아크가 오픈하기 직전 편지에는 시스템을 설명해주는 내용들이 포함된 글이 게시되었는데 그 중에서 하일 종족의 유적지인 회랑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서술되어 있었습니다. 그 회랑을 설명하며 가디언을 홀로 상대해 이길 정도로 강력했던 종족이라며 하일 종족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는데 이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하일 종족은 가디언이 등장하기 이전 아크를 쓴 죄로 로스트아크 스토리상 멸족하여 사라진 종족이었습니다. 이후 혼돈의 신 이그하람이 아크라시아를 침공했고 그로 인해 발생한 우주의 균열을 막기 위해 탄생한 존재가 바로 가디언입니다. 가디언은 불멸의 존재로서 아크라시아 생명체들의 거대한 위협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는데 편지에 서술된 하일 종족이 가디언과 싸워 이길 정도로 강력하다란 말은 아크라시아 역사에선 틀린 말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 불멸이라 여겨진 가디언을 홀로 싸워 이긴 존재가 바로 최초의 가디언 슬레이어 카단입니다. 리샤의 편지에서 의도했던 아니던 하일 종족에 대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카단을 떠올리게 하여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줘버린 셈이 되어버렸죠.
안녕하세요, 씨엠 리샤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릴 기회가 생겨서 너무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리샤의 편지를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오늘도 몰래 준비했습니다.
나는 지금 인간으로 죽는가?
데런은 사슬전쟁 이후 붉은 달의 영향으로 인해 인간들이 변모하여 발생한 종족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내면의 악마성에 대항하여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며 완전히 악마성에 지배당하면 자아를 상실하고 혼돈의 힘에 취해 폭주하게 됩니다. 과거 아베스타의 수장 사이카는 데런들에게 악마성의 절제를 강조했지만 그는 이미 완전한 악마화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과거 내면의 악마에 지배당해 완전히 자아를 잃어버린 사이카는 어느 날 갑자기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눈앞에는 어떤 사내가 서 있었고 그에게 대체 어떻게 나를 되돌렸는가 물어보게 됩니다. 그 사내는 주먹을 쥐고 보여주며 때로는 간단한 방법이 가장 잘 통한다며 악마화가 된 사이카를 두들겨 패서 그의 자아를 되찾아 주었죠. 그 사내의 이름은 에스더 시엔, 사슬전쟁의 영웅이자 일리아칸을 부숴버린 훗날 애니츠의 시조가 될 인물입니다. 이후 사이카는 에스더 시엔을 친구이자 스승으로 여기며 페이튼을 함께 여행했고 그 과정에서 가르침을 받고 아베스타의 기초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후 시엔은 사이카에게 작별 인사를 하며 대륙을 떠나는데 작별 인사로는 뭔가 이상한 말을 사이카에게 건넵니다. 훗날 검은 비가 이 땅에 내리면 또 다시 페이튼에 큰 위협이 당도하게 될 것이며 사이카에게 절대 망설이지 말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고 여겨지는 행동을 행하라는 말을 전하죠. 에스더 시엔은 페이튼에 벌어질 미래와 사이카의 운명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우리를 악마라고 불렀지. 어떤가? 나는 지금 인간으로 죽는가?
시엔은 애니츠를 건국하고 이후 가디언 루의 거처인 거울 계곡으로 홀연히 자취를 감췄다가 하는데 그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